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저에게 가장 먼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 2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에게 복이 됩니다. 얼마나 멋진 고백이요 묵상입니까?
지금 다윗은요, 참으로 어려운 상황 중에 이 시를 쓰고 있지요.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주님께 피하면서 다윗이 하는 고백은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이 다윗의 믿음과 고백이 다윗을 살렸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 고백을 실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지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살다 보면 이상하게 손해볼 것 같고, 이상하게 왕따 당할 것 같고, 이상하게 가난한 그 자리도 선뜻 선택해야 될 것 같고, 사실 좀 마음이 찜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생들이 가장 부르기 힘든 찬송가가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내가 어디든지 가오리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복입니다. 그 고백이 쉬운 것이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부르기 어려운 찬송가는 그래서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꾸지 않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명예와 행복과 바꾸지 않습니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리겠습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에게 복이 됩니다. 이 찬양도 너무너무 부르기 어려운 것이지요. 그러나 이 찬양을 부르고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고백하고 살 수 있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며 반드시 그 고백과 삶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어려운 고백과 어떤 어려운 삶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가? 다윗은 깨달았어요. 바로 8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하나님을 앞에 모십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나를 이끌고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계신 하나님 마음을 따르고 하나님의 시선이 뒤에 있는 나의 시선을 이끈다. 오른쪽이라는 것은 힘, 내가 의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힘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내 오른쪽에 둘 때 우리는 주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삶을 살았던 유명한 구약의 인물이 바로 모세였지요. 신명기 5장에 보게 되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가 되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신명기 5장 25절부터 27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가 죽을지도 모르는 모험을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듣게 되면 이 무서운 불이 우리를 삼켜 우리가 죽게 될 것입니다. 당신 모세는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돌아와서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듣는 것은 부담스럽고 무섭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말씀 직접 안 들을랍니다. 모세가 대신 듣고 우리에게 전하면 우리가 그제서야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모세를 향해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하나님이 부담스러워요. 하나님이 무서워요. 하나님 뒤를 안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내 옆에 두지 않겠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렇게 들어줘라. 모세야 들어줘라.
그러면서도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신명기 5장 31절, 모세 너는 여기 내 곁에 있어라. 하나님을 뒤따르고 하나님을 내 오른쪽에 두기 싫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모세 너는 내 곁에 있어라. 즉 모세 네 곁에 나를 두어라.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 곁에 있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 친해지고 싶었던 거지요. 그러나 그걸 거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모세는 내 곁에 있어라. 바로 하나님 곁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 오른편에 하나님을 두는 자 모세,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뒤를 따를 때, 하나님을 내 곁에 둘 때, 하나님을 오른쪽 내 힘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구절의 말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나의 영혼이 즐겁고 기쁘고 내 육체도 안전합니다. 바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뒤를 따르고 내 곁에 하나님을 두는 자, 그런 자들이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인 것이지요. 이 말씀 마음속에 새기며 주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래요. 정말 우리의 복은 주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곳, 다른 장소, 다른 사람 기웃거리지 마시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과 이 고백으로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 주님을 나의 힘과 의지로 삼는 자, 내 곁에 주님을 두는 자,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이 나의 복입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 뒤를 따르며 그 주님을 의지하는, 그래서 내 영혼이 즐겁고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육체는 안전합니다. 사람이 경험하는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환우들 찾아가 주시옵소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으로 암덩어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장육부의 질병의 권세는 묶임을 당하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으로 회복되는 우리 화평의 가족들, 특별히 최수상 집사님 식도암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김용희 집사님 역시 식도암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사순절이 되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